사랑을 빚어내다. 최태봉 농부의 된장. 당신에게 시간으로 빚어낸 사랑을 전달하기 위해 시간이 선물한 갈색빛 속으로 최고의 된장 맛을 내기 위해 연구하고 밤낮 없이 확인하고 또 확인하며 적합한 온도, 습도 체크, 적당한 햇살 상태 체크, 품위 깊게 무르익었나 꺼내서 감칠맛까지 체크하고 나면 이제는 속도전. 된장의 구수함과 건강함을 변치 않게 지켜내며 시간의 선물을 담아 우리 동네 직거래 장터로, 그리고 지금 당신 앞에. 사랑해.